라는 브랜드로 건강한 먹거리를 직접 생산하고 가공하고 있는 영농조합법인 대표 김상규입니다. 도시생활하면서 비염을 달고 살던 아이들을 위해 작두콩차를 만들기 시작하여 맛을 본 지인들이 입소문을 타고 온라인 마켓 등을 주로 판매하고 있으며, 작두콩차를 대표 상품으로 돼지감자차, 돼지감자즙, 복분자즙 등이 있습니다. 모든 제품은 직접 재배하고 생산함으로 좀 더 질 좋은 제품을 고객님들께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작두콩차는 차에 적합한 어린 작두콩차를 사용하고 있으며 오랜 노하우로 맛과 향이 살아있어 남녀노소 구분 없이 구수하고 맛있는 작두콩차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돼지감자즙은 남다른 가공 방식과 첨가물을 넣지 않고 당을 조절하는 데 좋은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맛 또한 좋아 인기가 좋은 당당한 돼지감자즙입니다. 저희 복분자즙은 드시기 편하게 간편하게 가지고 다닐 수 있게 휴대용으로 파우치 타입과 병 타입으로 저희가 만들어져 있어 복분자즙을 추천해 드리게 됐습니다. 모든 재료는 엄선하여 선별한 원료만을 저희가 사용합니다. 또한 내 가족이 먹는다는 신념으로 믿을 수 있는 식품을 만들고자 꾸준히 연구하고 생산하여 가족에게 선물한다는 마음으로 정성껏 만들고 있으며 노력하는 바르고 착한 기업입니다.